자, 킨더하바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2020년 네, 오늘 11월 11일 네, 수요일 녹화방송 킨더하바 아침을 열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나운서 원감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인사 한번 해볼까요? 자, 공수 인사, 끈기 있는 어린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끈기란 뭘지 한번 볼게요. 자, 끈기란 무엇이든 끝까지 해내는 멋진 마음. 그럼 우리 친구들이 한번 해볼까? 자, 친구들 다 같이 시작! 와, 잘했어요. 우리 킨더하바 최고야. 네, 오늘은 우리 친구들에게 선생님이 끈기의 동화를 들려주려고 해요. 그 동화 제목은 바로 짜잔! 네, 끈기 있게 해보렴. 와, 원숭이 친구가 나왔네. 이 원숭이 친구는 아람이라는 친구인데 이 친구가 어떤 끈기 있는 이야기가 있을까? 어떤 끈기 있는 이야기를 들려줄까? 우리 한번 동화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선생님이 재미있는 이야기 들려주신대.
끈기 있게 끝까지 해보렴. 아람이는 호기심이 많은 원숭이에요. 이것저것 하고 싶은 게 참 많지요. 하지만 문제가 하나 있어요. 아람이는 시작만 하고 제대로 끝내지를 못해요. 잘 안 된다 싶으면 쉽게 포기해 버리거든요. 오늘은 아람이 엄마가 책을 들고 왔어요. 아람아, 새로 산 퍼즐이 어렵니? 그럼 이 책 읽어볼래? 한 권을 끝까지 읽으면 엄마가 칭찬 스티커 2개 줄게. 아람이는 칭찬 스티커라는 말에 솔깃했어요. 칭찬 스티커를 모으면 선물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몇 장을 넘기자 발가락이 꼬물꼬물, 엉덩이가 들썩들썩. 텔레비전을 켜니 마침 아람이가 좋아하는 만화를 하고 있었어요. 엄마, 나 만화 보고 읽어도 돼? 아람이가 유치원에서 종이접기를 하고 있어요. 아람이는 그림을 벌써 다 그린 모양이구나. 선생님이 다가와 물었지요. 아직이요. 종이접기 먼저 하면 안 돼요?
어디 보자. 곱슬곱슬. 양털을 그리기가 힘들었던 모양이네. 그래도 조금만 더 그리면 멋진 그림이 완성될 텐데 계속 그려보자, 아람아. 선생님의 말씀에 아람이는 스케치북을 다시 집어들었지만 더 그리기 싫어졌어요. 우리 담담이처럼 잘 그릴 수 있을 것 같지도 않아 슬그머니 크레파스를 내려놓았어요. 그리기가 끝나고 간식 시간에 친구들이 자기 자랑을 해요. 나 피아노 연습 날마다 했더니 엄마가 선물 주셨다. 난 한자를 100개도 넘게 외워. 내 이름 한자로도 쓸 수 있어. 담담이랑 랑랑이가 뻐기며 말했어요. 그래? 나도 한자 공부한 적이 있는데. 아람이는 선생님께 칭찬을 들은 랑랑이가 부러웠어요. 나 이제 한자 공부할래. 뭐? 한자 학습지 딱 두 번 하더니 싫다며 그만두었잖아. 나도 랑랑이처럼 할 거야. 아람이가 떼를 쓰자 엄마는 한자 공부를 다시 하게 했어요. 하지만 몇 주일이 지나면서 손도 안 댄 한자 학습지가 소복히 쌓이기 시작했지요. 아람이가 놀이터에서 돌아오자 엄마가 불렀어요. 아람아, 너 왜 한자 이거 안 푸니? 아이, 너무 재미없어. 그럼 왜 하겠다고 한 건데? 나도 랑랑이처럼 한자 박사가 되고 싶었거든. 근데 막상 해보니까 너무 지루해. 나 이제 그만할래. 아휴, 우리 아람이가 끈기가 없어서 큰일이야. 피아노랑 미술학원도 얼마 못 가다 그만두었는데. 아람이가 끝까지 해볼 수 있는 건 뭐가 있을까? 좋아하는 거라면 끝까지 하고 싶은 마음이 들 텐데. 꼼짝 앉아서 배우는 건 딱 질색이야. 하지만 밖에서 뛰어노는 거나 운동은 자신 있다. 지난번에 친구들이랑 수영장에 물놀이 갔을 때도 내가 제일 신나게 놀았거든. 와, 수영장 또 가고 싶다. 아람이가 말했어요. 그럼 아람아, 수영을 배워보는 건 어때? 어? 수영? 좋아, 엄마. 미는 엄마 손을 잡고 수영장에 갔어요. 그런데 막상 물에 들어가려고 하니 수영장 물은 너무 차갑고 바닥도 깊어 덜컥 겁이 났지요.
거북이 등판에 매서 물에 뜨기는 했지만 그래도 여러 번 물을 먹었어요. 아람이가 물 밖으로 나오자 수영 선생님이 다가와서 물었어요.
<laughs> 물 많이 먹었니? 수영 보기보다 어렵지?
네, 너무 춥고 힘들어서 그만할래요.
좋아. 첫날부터 무리하지 말고 그럼 또 내일 보자.
다음날 아람이가 수영장에 갔을 때 수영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말했어요.
오늘은 물속에서 누가 오래 숨 안 쉬고 버티나 한번 해볼까?
아이들이 대답하자 선생님이 말했어요.
자, 다들 잠수!
꼬룩꼬룩꼬룩 아람이는 숨이 찼지만 물속에서 코를 꼭 쥐고 있었어요. 가장 마지막까지 남은 아이는 바로 아람이었어요.
자, 가장 오랫동안 잠수한 우리 아람이에게 박수!
선생님과 아이들 박수 소리에 아람이는 어깨가 으쓱했지요. 수영하는 건 정말 재밌어요.
그래, 아람이가 열심히 하니 선생님도 기분이 좋구나.
예전처럼 어렵다고 포기하려는 모습은 찾아볼 수가 없었지요. 아람이가 자유형을 다 배운 날이에요. 엄마는 칭찬 스티커가 가득 붙은 달력을 내밀었어요. 우리 아람이가 수영을 간 날마다 이렇게 붙였더니 이렇게 많네. 정말 끈기 있게 열심히 했네. 엄마, 나 참 잘했지? 그런데 나 이제 칭찬 스티커 안 줘도 괜찮아? 수영장 끝까지 자유형으로 헤엄쳐 갔을 때 기분이 진짜 좋았거든. 나 이제 수영 더 배울래. 우리 아람이 이러다가 올림픽에 나가 금메달 따는 거 아니야? 엄마의 말에 아람이는 빙그레 웃음 지었어요. 그래, 좋아하는 것을 찾아서 꾸준히 하다 보면 끈기가 생겨. 어렵다고 생각하다는 것을 할 수 있는 힘도 생기지. 나는 끈기 있는 아람이. 우리 킨더하바 친구들도 끈기 있는 친구들이 되어서 나처럼 잘할 수 있는 멋진 일을 찾길 바래.